가을, 서늘한 가을 기운은 뭘까요? 형벌입니다. 예, 여기 우리 매울 신자 쓰죠. 예, 갑을병정 무기 그 경신임계할 때 이제 신이 금에 해당되거든요. 근데 여기에 뭔 뜻일까요? 원래 이게 왜 매울 신자가 됐냐면요. 요게 이게 칼이에요. 예, 위에다 그냥 점 하나 더 찍은 거고요. 매운맛을 보여주는 겁니다. 처벌하는, 원래 금자 자체가, 아니, 매우 신자 자체가 처벌하는 겁니다. 칼이에요. 예, 가을은요, 냉정해요. 봄은요, 막 이렇게 먹을 거 주다가 가을에는요, 이렇게 쳐버리는. 그러니까 낙엽, 나무가 말라가죠. 나무가 확 그 이제 불필요한 걸 다 처단해 버려요. 그러니까 그 성경에도 보면 가을에 추수한다. 알곡이 아닌 것들은 쭉정이들은 싹 쳐버린다 하는 요런 에너지가 있어요. 그 다음에